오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우측에 파울. 툭 갖다 맞춥니다. 이 루수 일 루로 아웃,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삼 루 쪽 파울입니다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. 좌익수 처리합니다. 투아웃. 구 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. 초구 빗맞았습니다. 우익수 내려왔습니다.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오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자, 케이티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마운드에는 류현진 선수입니다. 오 회까지 잘 막아주고 있어요. 변화구 스윙 삼진!
제가 현역 시절에 제일 치기 싫었던 공이 패스트볼이거든요.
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강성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멈춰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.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. 유격수 땅볼. 유격수 잡았고요. 아웃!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황재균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. 스트라이크 이, 삼 구 맞겠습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! 탈삼진 오늘 열 개째입니다.
오늘 네 번째 삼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.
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한화의 공격은 선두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는 파울, 이 구 맞겠습니다. 밀어냈습니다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타석의 이 번 타자 푸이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센터 쪽 떴는데요. 센터 쪽에 안타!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일 사 후 출루가 되면서 중심 타선으로 연결입니다.
다음 타자는 정근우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입니다.
타구는 병살 코스. 유격수 잡아서 일 루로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삼 루수! 쓰리아웃.
위기를 또 넘깁니다.
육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자, 케이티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는 몸쪽 이 구 맞겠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.
지금 초구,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.
사 구 맞겠습니다. 사 구 때립니다. 우익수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팔 번 타자 장준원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는 낮았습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번 이닝에서 처음으로 hit by pitch볼이 나왔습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안치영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 원아웃 일 루. 높게 떴습니다. 계속해서 파울입니다. 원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스윙 삼진아웃. 탈삼진 오늘 열한 개째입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오십구째 던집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이 루에서 아웃.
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.
칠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. 원아웃 됐습니다. 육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삼 루수 땅볼입니다. 삼 루수 잡았고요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칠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이병규 선수입니다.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내야 뜬공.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삼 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. 초구를 건드렸는데 삼 루수 플라이 아웃이 됐습니다. 칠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자, 케이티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때립니다. 삼 구 파울입니다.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.
변화구 들어옵니다. 삼진아웃! 탈삼진 오늘 열두 개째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삼 번 타자 안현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 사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는 빠집니다. 원볼. 이 구 맞겠습니다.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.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. 구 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입니다. 내야에 떴습니다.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일 번 타자 페라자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에레디아 선수입니다. 여덟 개의 홈런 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대타 카드를 뽑아들었습니다만 뜬공으로 물러납니다. 팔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자, 케이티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는 강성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몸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원 앤 투에서 스윙 삼진아웃. 탈삼진 오늘 열세 개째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일 루 쪽 파울. 마운드에는 류현진 선수입니다. 삼 루 땅볼, 삼 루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투아웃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이동합니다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스코어는 이 대 영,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푸이그 선수입니다. 때렸습니다. 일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에 정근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대타 황영묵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황영묵 시즌 십일 호 홈런.
아, 지금은 포크볼로 보이거든요. 떨어지는 공을 그대로 잡아 올렸습니다.
타석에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.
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맥키넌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, 원아웃. 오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 왼쪽 갑니다. 베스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이 루수 땅볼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사 대 영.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. 자, 케이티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장준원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몸에 맞는 공을 얻어냈었습니다. 스윙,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.
잡아당깁니다. 파울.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 사 구 스윙, 삼진 아웃! 탈삼진 오늘 열네 개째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안치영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이 구 헛스윙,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중견수 쫓아갑니다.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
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.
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이 번 타자 등번호 삼 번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
교체하네요.
이 번 타자 등번호 삼 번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약간 밀렸습니다. 파울. 원아웃에 일, 삼 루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좌익수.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. 타석에는 안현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
멈쪽! 아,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원앤원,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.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. 파울. 사 구째 사 구를 때립니다. 이 루스! 이 루 송구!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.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